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 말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극히 값진 진주, 극히 값진 진주랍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한 친구를 소개하려 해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다니예요. 자, 먼저 할아버지 할머니가 소개하고 싶대요. 내 손녀 다니는 참 사랑스럽고 애교가 많은 애교장이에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세상에서 제일 소중하고 예쁜 우리 손녀딸이랍니다. 아빠 엄마가 소개해요. 내 사랑한 딸은 우리의 생명과 같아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생명 같은 내 딸이지요. 또 언니가 소개하네요. 내 동생은 너무 똑똑하고 사랑스러워요. 엄마 아빠가 나에게 보내준 가장 소중한 선물이에요. 자, 선생님이 또 소개를 하고 싶으시대요. 우리 다니는 공부할 때는요, 정말 열심히 집중을 잘하는 친구고요. 학교에서 친구들을 잘 배려하고 잘 도와주는 마음이 아주 착하고 넓은 친구랍니다. 아, 친구들이 다니를 소개하고 싶대요. 내 친구 다니는요, 정말 내가 좋아하는 정말 좋은 친구예요. 내 베스트 프렌드고요. 서로 마음을 나누고 우리 즐겁게 놀 때요. 마음이 정말 잘 통하는 정말 예쁜 친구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언니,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 이야기로 이야기를 했는데 누구를 소개하고 있는 건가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다 잘하네요. 다니를 소개하고 있죠. 모두가 똑같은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서로 다른 모습의 다니를 소개하고 있네요. 이와 같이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여러 가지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소개하신 천국은 어디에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바로 친구들 마음속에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개해주고 싶으신데 앞에서 다니를 소개했을 때처럼 각기 다른 모습으로 다니를 소개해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비유해서 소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비유에는 꼭 뭐가 있다 그랬죠? 반드시 실제가 있다고 했죠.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비유하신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실제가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신 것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어떤 것을 비유해 주셨죠? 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비유해 주셨는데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밭이에요. 자, 좋은 밭은 하나님이 만들어요. 우리는 세상에 뿌려진 좋은 씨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서 자라나는 겨자씨의 비유와 누룩의 비유가 있었고요. 다섯 번째는 밭에 감추어진 보화. 오늘 소개해주는 극히 값진 진주. 그리고 다음 주에 나누게 될 그물의 비유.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의 비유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해 주세요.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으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천국이 우리 친구들 속에 이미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그 비유의 실제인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잘 살고 있나요? 자, 오늘도 예수님께서 천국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는데 극히 값진 진주로 소개해 주세요. 극히 값진 진주를 통해 이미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한번 만나볼까요? 먼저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요? 오, 목걸이네요. 아, 이거는요? 오, 반지. 또 이거는요? 귀걸이에요. 오늘 사모님도 예쁜 목걸이를 하고 왔어요. 자, 이런 목걸이, 반지, 귀걸이는 무엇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요. 진주라는 그 진주로 만들었어요. 자, 진주로 만든 목걸이, 진주 반지, 진주 귀걸이죠. 그럼 이 진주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만들어지는가를 비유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진주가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서 왜 예수님께서 극히 값진 진주이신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진주는 깊은 바닷속에서 있는 그런 조개 안에서 만들어져요. 조개는 자기를 공격하는 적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단단한 껍데기에 숨어서 바닷속에 살아요. 그리고 이 조개들은 깊은 바닷속에 있는 물속에 있는 미생물들을 잡아먹고 사는데 조개들은 자기를 보호하는 단단한 껍데기를 스스로 만들어내어 자기 몸을 보호해요. 자, 나무를 잘라보면 어때요? 나무의 나이가 얼마인지 아는 나이테가 있는 것처럼 나이가 1년이 지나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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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넓어져요. 이 많은 시간이 지냈던 것처럼 조개 껍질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또 덮여지고 또 덮여져 더 단단해지게 돼요. 조개가 진주를 만들어내는 과정도 이 껍데기를 만드는 과정과 비슷해요.
조개 껍데기 안에 있는 조개가 어떻게 먹이를 먹는지 한번 볼까요? 이 조개에는 먹이를 먹는 입도 있고 숨을 쉬는 곳도 있고 배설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도 있어요. 조개는 입수관, 입수관으로 물을 빨아들여요. 이럴 때 물을 빨아들일 때 모래가 섞여서 들어오기도 하고 나쁜 기생충이 들어오는데 이런 먹지 못할 것을 밖으로 내보내는 걸 출수관이라 그래요. 오, 밖으로 우리가 푸푸 피피 하듯이 밖으로 푹푹 내보내네요. 그런데 밖으로 나가지 못한 모래나 기생충들이 있어요. 이런 모래나 기생충들은 조개를 너무 아프게 해요. 꾹꾹 쑤시고요. 아, 아파요. 그런데 조개는 이때 이 남아있는 거를 밖으로 내보내지 않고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 껍데기를 만드는 재료를 이용해서 이물질을 감싸기 시작해요. 이것은 조개가 자신에게 위협이 되지 않을 때까지 또 감싸고 계속해서 감싸요. 또 감싸고 또 감싸는 일을 해요. 이런 과정이 진행되다 보면 단단한 조개 껍질과 같은 물질이 점점 커지고 둥그러진 모양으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주 값진 진주가 돼요. 오늘 예수님의 비유는 어떤 진주 장사가 깊은 바닷속에서 만들어진 값진 진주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 값진 진주를 사기 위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이렇게 값진 진주를 산다는 비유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극히 값진 진주라는 하나님 나라 천국의 비유예요. 그럼 이 비유의 실제를 한번 만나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깊은 바닷속에 있는 진주는 바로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에요. 그럼 깊은 바다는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성경에서 바다를 말할 때 죽음을 많이 말하고 있어요. 사모님, 그럼 깊은 죽음에서 발견된 예수님을 말하는 건가요? 맞아요. 우리 친구가 아주 예수님의 비유를 잘 들었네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극히 값진 진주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켜 주셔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가지고 성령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을 말해요. 지난주 말씀에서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래요. 사단이 밭에 감춰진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도록 뿌린 가라지, 즉 내 생각, 내 지혜, 내 방법을 다 팔아버리고 내 자랑, 내 욕심, 내 열심을 모두 다 팔아버리고 내 안에 감추인 보화 예수님만 자랑하고 사는 천국을 살게 된다고 했어요. 이와 같이 우리 친구들이 복음을 들을 때 십자가를 통과하시고 우리 속에 성령으로 오신 극히 값진 진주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면 자기의 모든 것, 자기 중심적인 모든 것을 다 팔아버리고 극히 값진 진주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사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되는 거예요. 만약 진주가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모래나 기생충들이 들어왔을 때 조개가 그거를 감싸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래요. 당연히 진주를 만들어낼 수가 없었겠죠. 진주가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모래나 기생충들을 받아들여서 그를 감싸고 또 감싸고 또 감쌌더니 극히 값진 진주가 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모래나 기생충 같은 우리들을 다 받아주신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 그리고 승천하심, 이제는 우리 안에도 극히 값진 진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도 극히 값진 진주로 만들어주셨어요. 씨는 곧 무엇이라고? 열매. 열매는 곧 씨라고 했잖아요. 이 값진 진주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은 극히 값진 진주가 되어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살며 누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극히 값진 진주 예수님이 발견되었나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누리며 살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다 받아서 극히 값진 진주로 만들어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복음을 들음으로, 복음을 봄으로 혹시 다른 친구들이 나에게 미운 말을 하거나 거친 행동을 해도 그 친구를 받아내고 또 감싸줌으로 또 다른 극히 값진 진주가 만들어진 아름다운 나라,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것을 경험하기를 바래요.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극히 값진 진주, 극히 값진 진주. 오늘의 말씀 마지막으로 다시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려요. 내 안에 오신 극히 값진 진주 예수님을 발견하게 하심을 감사드려요. 내 중심적인 모든 것을 팔아버려서 가장 귀한 예수님을 더 깊게 만나게 해주세요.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을 통해 다른 사람을 진주처럼 감싸고 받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